하는 책을 냈습니다. 거기 한 다섯 분의 교수하고 저와 같이 냈는데 그때도 한번 국가산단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좀 연구를 해보고 이천십오 년에도 발표한 적도 있고 해서 제 나름대로 그렇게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경북 경제는 과거에는 안정적인 성장세를 지속해 왔지만은 최근 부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잘 알다시피 과거 일 인당 지알디피 규모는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중에서 사 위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자료를 제가 또 최근 자료를 보니까 육 위 내지 칠 위입니다. 그래서 경북, 경북 경제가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죽었다 하는 것이죠. 그 요인이 제가 보기에는 구미 경제도 이렇게 하락 내지 침체를 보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경북 경제도 어 이렇게 저하했다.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구미 지역은 뭐 잘 알겠습니다만은 모바일 기기, 디스플레이 업종을 비롯해서 주력 산업의 경쟁력 약화, 또 삼성 엘지그룹의 역외 이전 등으로 큰 어려움을 어, 겪었고, 다만 이제 최근에 와서 이천이십 년 스마트 산업단지 선정이라든가 금년도에 사월달, 칠월달에 방산혁신 클러스터, 국가 첨단 전략산업 반도체 소재 특구를 유치를 해서 나름대로 변화의 물결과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또 보고 또 최근에 또 구미 인근에 군위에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이 이제 또 입지하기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을 봤을 때 구미 지역은 이러한 것은 바로 발전할 수 있는, 재도약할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인을 보면서 제 나름대로 구미 국가산단의 산업구조를 분석하고 재도약할 수 있는 신발전 방안을 한번 모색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고향이 구미시 도계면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십, 사오십 년 전부터 구미공단의 발전상을 자세하게 잘 보아왔고 또 누구보다도 구미공단의 애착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경북 지역의 과거의 전략산업을 보면은 경북은 전자정보기기, 생물, 한방, 신소재, 부품, 문화관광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엠비 정부 때는 그 강력권, 대경권 선도산업으로 지정을 해서 그린 에너지 아이티 융복합 이렇게 했죠. 그래 태양전지라든가 수소연료전지, 아이티 융합 실용 로봇, 의료기기 이런 식으로 또, 어, 선정을 해서 육성을 했었죠. 그래서 이게 이제 대통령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제 이렇게 약간씩